금성 마이콤 팬히터.
어머님, 이젠 따뜻하시죠?
그래, 무릎도 안 시리고 등까지 따뜻해서 아주 좋구나.
온도도 자동 조절되고요. 가습기까지 있어서 애기한테도 정말 좋아요.
난 냄새 걱정 없어서 좋구나.
겨울엔 따뜻하게 모시는 게 효도죠.
금성 마이콤 팬히터.
금성 난방기 종류도 다양해요.
저 녀석들 감기 들겠어.
작동 개시, 온도 18도, 습도 쾌적.
따뜻하고 쾌적하게 알아서 맞춰주는 대우 IC 팬히터. 온 집안이 골고루 따뜻합니다.
공기를 깨끗하게 해주세요.
어?
아빠.
<laughs> 겨울 건강 쾌적 센서가 지켜드립니다. 대우 IC 팬히터.
삼성 센서 팬 히터. 바닥부터 따스하게 밀려옵니다. 그것은 포근한 겨울의 숨결, 가슴속 외로움까지 녹여줍니다. 삼성 센서 팬 히터.
따뜻한 겨울, 건강한 겨울. 삼성전자 겨울용품.
삼성전자.
신일 VIP 써니 히터. 컴퓨터 기능의 VIP 써니 히터가 있는 당신의 방은 언제나 봄. 신제품 할로겐 타입의 전기 온풍기.
이제 움직이는 가스 히터가 좋다. 유공가스 캐비넷 히터. 가스 호스가 필요 없는 무선 혁명. 이동이 자유로운 움직이는 가스 히터. 유공가스 캐비넷 히터.